뭐요? 덥다. 문 닫으니까. 이게 방음 그거의 단점인가? 여름에 어떻게 버텨?
묘님 여름에 더워지면 옷 벗으신담서요.
아니 잠시만요. 저 그런 말 한 적 없어요. 아, 저 그런 말, 제가 언제 그런 말 했는데요? 아, 저 그런 말 한 적 없는데. 여름에 덥긴 하지만.
김미연 벗고 방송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방송 어떻게 해. 얘들아, 19금 지났어. 얘들아, 이제 20일 토요일이라고. 갑자기 더 더워지네. 후끈후끈한다. 야, 어디가 19금이에요? 아니, 옷 벗는, 아니 옷 벗는 게 그러면 뭐 옷 벗는 게 안 이상해? 안 이상한가? 그쵸, 벗으면은 시원하죠. 그치? 벗어도 되나? 더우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?
어디까지 벗으시려고요?
뭘 어디까지 벗어요? 잠시만. <laughs> 아니 잠시만요. 저 벗는다고도 안, 진짜. 너네들 무섭다. 역시 건조한 날에는 작은 불씨도 조심해야 돼. 그냥 확 번져버리네. 아니 혼자 부끄러워하는 게 아니고. 혼자 안 부끄러워. 아니 안 부끄러워. 전혀 <laughs> 전혀 안 부끄럽습니다. 뭐요? 나 다 큰 어른이야. 나 다 큰 어른인데 불만 있어? 내가 더우면은 뭐
이런 얘긴 잘 안 하는데.
구독 좀 눌러줄래? 좋아요도 눌러라.